안녕하세요. 팬픽러입니다. 항상 자막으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시간도 없고 생각도 정리도 안 되고 해서 음성으로 하는 게 더 빠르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공지를 씁니다. 사실 전부터 공지 영상을 올리고 싶었고 계속 언제 올릴까 언제 올릴까 하다가 미루다가 지금 이제 올리게 되네요. 요새 로이설 팬으로서 방송을 보면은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로이설을 더 하냐 안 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로이설이라는 컨텐츠가 많은 사랑을 받았잖아요. 지금은 그게 좀 방해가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드네요. 어그로라고 하죠. 일부러 민감한 질문을 하거나 알면서 계속 물어보는 채팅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로이조님은 채팅도 빨리 빨리 올라가고 많고 해서 로이조님이 일단 1차적으로 무시하거나 아니면 일침을 할 때가 많은데 또 이설님은 또 그렇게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오늘이 14일이니까 12일에 이설님 방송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모든 로이설 팬들이 나쁜 게 아니에요. 일부 악성 팬들 때문이죠. 물타기 하는 악성 팬들. 로이설 컨텐츠가 부담되고 지금 이제 컨텐츠를 못하고 있는 이유도 같은 맥락일 거예요, 아마. 결론적으로 이제 제 채널, 제 영상의 방향성을 고쳐볼까 해요. 그 전까지는 로이조님과 이설님의 관계를 응원하는 채널이었다면 이제부터는 로이설 팬들이 로이조님과 이설님의 방송에 재미를 느끼는 요소들 정도로 바꾸려고 해요. 말을 <laughs> 너무 장황하게 했죠. 쉽게 말해서 방송을 보다 보면은 로이설 팬들이 귀가 쫑긋할 때가 있어요. 저 포함. 그런 부분을 찾아서 조심스럽게 올리려고요. 저도 로이설 관련 유튜브로 두 분을 알게 됐고 아프리카 시청자가 되었고 또 지금까지 재밌게 보고 있어요. 많은 질문 중 하나가 하지도 않은 로이설 영상은 왜 아직까지 만들고 있냐? 이런 게 쪽지로도 많이 오고 메시지로도 많이 오고 막 해요. 댓글도 많고. 로이설 팬들이 갈 길을 잃은 게 보이고 안타깝더라고요. 사실 궁금한 건 많은데 그 궁금증을 풀 곳이 없죠. 개인 방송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 그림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제 채널은 그런 팬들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풀어주고 싶은 곳이고 또 2차적으로 로이설 팬들이 로이조 방송, 이설 방송에 재미를 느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지랖이죠, 이것도. 제가 좀 오지랖이 많아서. 영상 편집 서투른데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대답할 수 있는 선에서 다 해드리겠습니다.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있는 반면에 진짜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고 또 서로한테 피해가지 않게 하려고 노력해 가면서 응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욕하겠어. 서로한테 피해갈까 봐 이제 언급 같은 것도 막 조심해서 하고 이런 사람들은 진짜로 진심으로 그 둘 로이조라는 사람, 이설이라는 사람을 각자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인데 그거를 어떻게 뭐라 하겠어요.
12일 방송을 보면은 로이설 팬이라면은 기분 좋아지는 영상이 있어요. 그 부분도 조만간 올려드리겠습니다.
기억나 내가 처음 고백했던 그날 멋진 이벤트도.